제사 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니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룻기의 마지막 장 사 장입니다. 몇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채로 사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무엇보다 룻의 결혼 문제가 가장 큰 과제입니다. 보아스가 기업을 무르겠다고 장담은 했지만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으로 기업 물을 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룻과 결혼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일 장부터 시작된 텅 빈 나오미의 삶은 어떻게 채워질까요? 이런 문제들이 룻기 사 장에서 하나씩 해결될 것입니다. 삼 장 마지막 절에서 나오미가 룻에게 가만히 있으라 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보아스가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안에 반드시 무슨 일을 진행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본문 사 장 일 장은 보아스가 쉬지 않고 바로 성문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성문으로 올라갔습니다.
고대 근동 이스라엘에서 보통 도시는 주변보다 높은 곳에 성벽을 쌓고 세워졌습니다. 문과 빗장을 달고 망대를 세우는 식으로 건설합니다. 그래서 성문으로 올라간다 합니다. 그 성문은 소통의 중심지입니다. 넓은 광장이 있습니다. 성읍 사람들이 주로 모이는 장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거래가 일어나는 시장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의견을 나누는 장소이기도 하고 법적 소송이 일어나는 재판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간 것은 기업 물음의 문제를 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침 기업 물을 자가 그곳을 지나갑니다. 그에게 말하기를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합니다. 지금도 재판장이 들어와서 앉으면 원고와 피고와 검사와 변호사들, 증인들, 방청객들이 착석하고 재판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보아스도 앉았고 기업 물을 자에게도 앉으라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이름을 부르지 않고 아무개여라고 합니다. 왜 룻기 기자는 기업 물을 자의 이름을 적지 않고 아무개로 기록했을까요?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기업 무른다는 것의 핵심은 죽은 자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 물을 자는 그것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 잠시 후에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데 관심이 없는 자는 결국 자기 이름도 끊어지게 된다는 것이 룻기 기자의 핵심 메시지라는 것이 많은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이 절입니다. 보아스가 그 성읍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장로들 열 명도 청해서 앉으라고 합니다. 법적인 판단을 위해서는 장로들이 앉아야 비로소 재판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장로들의 착석으로 공적으로 누가 룻의 기업을 물을지 결정하는 절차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요청합니다. 삼 절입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와 협상하려는 것은 엘리멜렉의 토지입니다. 엘리멜렉의 토지는 비록 엘리멜렉이 죽었어도 그의 소유입니다. 비록 남편이 죽었어도 엘리멜렉의 소유이기 때문에 과부인 나오미에게는 중요한 생명줄이 됩니다. 토지를 무른다는 게 뭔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몇 가지 원리를 요약하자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리는 이렇습니다. 토지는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에 절대 타인에게 영원히 팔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라고 주신 토지이기 때문에 팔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토지를 소유하는 것은 토지 사용권을 소유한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 토지의 영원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살다 보면 상황이 녹록치 않아서 가난하게 되어 기업으로 준 토지를 파는 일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대책까지 주셨는데 그게 바로 두 번째 원리, 기업 무르는 제도입니다. 땅을 한번 팔았다 하더라도 다시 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한번 땅을 팔았으면 새로운 소유주가 내가 이 땅을 다시 팔겠다라고 하기 전까지는 그 땅을 다시 사는, 땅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하면서 이 제도를 정하셨습니다. 그러면 토지를 어떻게 무르게 될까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으면 당연히 토지를 판 형제의 땅을 돈을 대신 줘서 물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업 물을 자가 없으면 원 토지 소유자가 돈을 모아서 토지를 물을 수 있습니다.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이때는 희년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해서 많이 남아있으면 충분히 값을 치러야 하고 많이 남아있지 않으면 적게 값을 치르면 됩니다. 땅을 소유한다는 것은 그 땅에서 희년까지 열매를 딸 수 있는 권한을 소유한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원리는 기업 물을 자도 없고 원 소유주도 토지를 물을 능력이 없을 때에는 그 토지를 산 사람이 희년까지 그 땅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희년은 오십 년마다 찾아옵니다. 그때는 종들에게 자유가 선포되고 채무자에게 빚을 탕감해 주게 됩니다. 희년이 되면 토지도 원래 소유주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모두가 영원히 가난하게 되지 않게 하려는 하나님의 주신 경제 제도입니다. 보아스가 하려고 하는 일은 두 번째 원리에 근거합니다. 엘리멜렉이 기근으로 베들레헴을 떠나면서 그의 땅을 다른 사람에게 넘겼거나 아니면 주인이 없는 땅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경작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 중 어떤 상황인지는 본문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그 땅을 팔려고 한다는 것은 영구적으로 판다는 것이 아니라 토지 사용권을 특정 기간 동안에 특정 가격에 넘기겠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 절의 보아스의 말입니다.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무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당신이 기업 물으라 하고 안 하면 내가 하겠다 합니다. 기업 물을 자는 이 두 사람 뿐이기에 둘 중 하나가 기업을 무르지 않으면 나오미가 팔려는 땅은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 친족의 범위를 넘어서 다른 사람의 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내가 그러면 무르겠다라고 처음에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보아스와 룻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 시점에서 보아스는 기업 물을 자에게 한 가지 조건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오 절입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한마디로 나오미의 밭을 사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기업을 무른다는 의미에 포함하는 것은 룻과 결혼해서 룻이 낳은 첫 아들로 죽은 남편의 이름을 잇게 할 용의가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하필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라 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름은 신분 확인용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땅과 후손이 있으면 죽은 자도 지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땅과 후손이 없으면 죽은 자 이름이 정말 멸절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과 결혼하는 게 기업 무르는 것에 포함이 됩니다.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가 죽은 자의 이름으로 조상의 땅을 이어받을 수 있게 됩니다. 과연 기업 물을 자는 룻의 존재는 몰랐습니다. 무엇이라고 이 사람이 대답을 할까요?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내 집안도 망할까봐 가만히 생각해보니 기업 못 무르겠다라고 말을 번복합니다. 처음에 룻과 결혼도 해야 한다는 걸 몰랐을 때는 기업을 무르겠다 하다가 뒤에 말을 바꾼 이유가 무엇일까요? 처음에 엘리멜렉의 토지 물을 수 있는 일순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은 머릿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렸을 겁니다. 땅을 사는데 돈이 든다고 해도 거기서 나오는 소산으로 땅값을 변제하고도 늙은 과부를 먹여 살리기에 충분할 것이므로 득이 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나오미는 늙어서 더 이상 아이를 낳지 못할 거니까 땅은 영원히 자기 것이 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변수가 생긴 겁니다. 룻과 결혼도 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는 계산이 달라집니다. 우선 땅값을 지불해야 하고 두 여인을 먹여 살려야 하고 룻이 아직 젊은 여인이니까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클 때까지 양육해야 하고 결국 그 땅은 죽은 엘리멜렉 소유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재산상의 손해가 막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제안을 합니다. 네가 물을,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어라. 그러면서 신발을 벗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에는 이 계대 결혼을 거부한 자의 신발을 죽은 자의 아내가 벗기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의 집 세우기를 즐겨하지 않는 자는 신발 벗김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한 후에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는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마땅히 기업을 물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 신벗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룻기 사 장에서는 기업 물을 자가 스스로 신발을 벗으면서도 아무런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율법에 순종하기보다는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서 기업 무르기를 거부하는 일에 아무런 수치를 느끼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물론 항상 그렇게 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점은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는 깊이 느끼고 있어야 합니다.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 가사 후렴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걸고 걸지 못하는 것을 당연한 것 아니라 부끄럽게 여기는 신앙의 양심이 더욱 예민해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보면 반대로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며 기업 무른다는 게 어떤 희생을 치르는 것인기에 그의 그 결심이 대단한 것인지 부각이 됩니다. 지금 거부한 기업 물을 자는 악한 행동을 했다기보다는 나름대로 가정을 가진 성인으로서 상식적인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식적인 책임의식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행위로는 믿음의 공동체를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 수 없습니다. 꼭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값비싼 대가를 치르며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어야 가능합니다.
보아스의 행동은 의무를 넘어섭니다. 사랑에서 우러나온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자기 희생이 없이는 어떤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멋있는 일을 해도 자기 희생이 들어가지 않으면 진정으로 기독교적인 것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실 의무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본문의 기업 무를 자처럼 계산해보니 내 손해겠다 싶어 거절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뚜벅뚜벅 십자가로 향하게 하신 것은 우리를 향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상식만 지켜도 중간 이상을 살아가는 것 같은 이 시대입니다. 그러나 상식을 뛰어넘어 내가 큰 희생을 치를 것을 아는, 앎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사랑을 선택하여 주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신앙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럴 의무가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희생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도 성령에 순종하여 상식 이상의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사랑을 선택하며 돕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